어제 벌집, 사무실 벌집 제거를 했는데 아직 덜 돼가지고 크리스가 소탕하러 갔어요.
가족이랑?
거제 내려가서?
어, 네.
어떤 추억을 가지고 있어요. 호이와 함께했던 그 안무에 나갈 일, 뭐 호프에서 이렇게 써 있으니까.
하지마
난 심지어 그거 버리기 너무 아까워요. 그 가...
저는 퀸이 레게 머리를 한다고 해서 따라왔어요. 어, 저번에 화연쌤하고 조이쌤이 여기서 하셨는데 어, 사람이 많습니다. 이건 특이하게 남자 관리사분께서 이제 care를 해주시네요. 오, 따라따라따.
You already make the hair here. You come and talk to them.
어, 레게 머리를 하고 계시네요.
Talk to them. So who who, who can we talk to?
이렇게, 이렇게 가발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꼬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서 꼬아줘요. 엄청난 대기하는 선생님들. 역시 아프리카여서 그런지 가발이 엄청 많아요. 레게 가발. 레게 전용 가발. 자, 퀸의 머리를 레게 머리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여섯 가닥 할 거고요. 시작은 이렇게 묶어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가발을 섞어서 꼬기 시작합니다. 카키 색깔이고요.
Not too tight.
잠깐 퀸의 흰머리를 뽑는 사이에 벌써 이렇게 다 꼬셨습니다. 오, 길어요, 길어요. 대박.
This is the room.
좀 더 밝은 green 색깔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주 빨라요. Very fast. How do you feel?
Somehow
Customer.
Somehow
역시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Pain, pain.
오늘의 와인은 퀸이 추천한 브이앤에이예요. 안주는 김밥입니다.
Do you have the mirror here? Can I see my hair?
어, sorry.
김밥 and 와인.